자, 이거 어떻게 줄여요, 실제로? 어떻게 누를까요? 여러분들이 좀 가성비 있게 접근할 수 있는 거 1번은 안녕하세요, 피부장인 박동찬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주제를 가지고 오셨나요?
왜 다들 중안면부 하는지 또 여쭤보러 왔습니다.
중안면부를 줄이는 시술은 저희가 진짜 오래전부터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게 사실 동안의 요건이에요. 동안 요건. 요즘에는 예뻐지려고 한다기보다는 어려 보이고 싶어하는 욕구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꼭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게 동안이 되는 요건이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하안면보다 중앙면이 짧아 보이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 요건이기 때문에 그거를 만족시킬 수 있는 만한 시술을 하는 게 요즘에 좀 트렌드죠.
중안면부 짧으면 동안 얼굴로 보이는 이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그 이유는 굉장히 노인분의 얼굴과 아주 아주 어린 아이의 얼굴을 비교해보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엔 동안이라는 거는 어려 보이고 싶다는 건데, 노인의 얼굴을 보면요, 전체적인 무게중심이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 말은 뭐냐, 결국에는 인디언 주름, 팔자 주름, 그리고 마리오네트 주름, 이게 전부 다 이렇게 돼 있죠. 무게중심이 아래쪽으로 간다는 소리거든요. 자, 이거를 반대로 요 삼각형이 아니라 역삼각형으로 만들어주는 게 어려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리프팅, 리프팅, 리프팅 하는 거거든요. 근데 중안면부가 길어지고 여기도 길어지면요, 아무래도 처져 보일 수밖에 없고 이게 역삼각형이 아니라 정삼각형 꼴로 해서 이렇게 늘어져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중안면부가 입체감이 생기고 그러면서 짧아 보이는 게 나이가 더 덜 들어 보일 수 있는 거죠. 결국은 처져 보이는 얼굴은 중안면부가 길어 보이는 형태인 거고, 아무래도 리프팅이 돼 있고 어려 보이는 우리 어린 아이 같은 그런 얼굴은 중안면부가 올라가 있고 무게중심이 올라가 있고 탱글탱글한 어떤 입체적인 그런 모양이다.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중안면부를 줄이는 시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시술들이 있나요?
자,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실제적으로 줄여질까요? 내 얼굴 사이즈가, 우리 중안면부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입술 그리고 이마 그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눈 밑, 광대, 팔자주름, 인중 정도까지 여긴데, 자, 이거 어떻게 줄여요 실제로? 어떻게 누를까요? <laughs> 그죠? 아, 맞아요. 다들 웃으시는데 실제로 줄이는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가 착시 효과를 주는 건데 그 방법은 입체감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서양인들처럼 입체감 있게 만들어주면 얼굴이 작아 보이고 그 중안면부를 작게 만드는, 입체감을 줄게 작게 만들면 중안면부가 짧아 보이겠죠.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중안면부 리프팅, 볼륨을 주는 필러 시술, 쥬베룩 볼륨, 레디어스 같은 어떤 볼륨을 주는 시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안면부를 또 끌어올리는 것도 중안면부를 짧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사실 턱 라인 쪽에 스킨보톡스나 리프팅 레이저를 하는 것도 중안면부를 짧게 하는 거에 또 도움을 줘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말장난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다양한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얼굴을 중안면부만 나눠서 생각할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게 조화롭게 해서 입체감 있고 늘어져 있는 걸 당겨 올리는, 그게 사실 핵심인 거고, 그래서 요즘에 리프팅, 리프팅, 리프팅 하는 겁니다. 한 가지 시술만 하는 것보다 가능하면 전체적인 리프팅, 중안면부는 볼륨을 주는 시술로 입체감을 주는 시술, 그런 걸 하시면 좋은 거죠. 그래서 우리 중안면부의 어떤 입체감을 주는 시술, 짧아 보이는 시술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저는 좀 제일 선호하는, 그리고 제일 간편하고 뭔가 여러분들이 좀 가성비 있게 접근할 수 있는 거 1번은 필러 시술이에요. 저희가 midface 필러라고 하는데, 눈 밑 광대 팔자에 너무 입체감이 없고 꺼져 있는 분들은 필러를 하시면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얼굴의 가장 가운데 부위, 코 주변을 넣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5cc 정도의 필러를 사용해서 중안부 필러 볼륨 시술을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옆볼이 많이 꺼져 있어서 광대가 너무 돌출되어 있다, 그런 경우에는 옆볼을 살짝 채워서 옆광대를 가려주시는 것도 중안부를 좀 짧게 해주시는 좋은 필러 시술입니다. 이것이 이제 midface 필러 시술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리프팅이에요. 울쎄라나 써마지 같은 그런 레이저 리프팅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처짐이 너무 심해서 여기가 너무 늘어져서 정말 정말 얼굴이 길어 보이는 경우에는 실리프팅을 통해 가지고 여기를 바짝 끌어올리면은 아래에 있는 지방층의 재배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더 이렇게 모이거든요. 그래서 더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내가 너무 노안인 것 같다, 나이가 동년배들에서 너무 늙어 보인다, 그런 분들은 이런 시술을 좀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되게 관심이 있어 하실 것 같고, 저도 좀 개인적으로 사실 제 주력 분야이긴 해요. 안티에이징 시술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제가 이런 뿌띠 시술, 특히나 이제 뭐 실리프팅 필러 시술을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좀 어려 보일 수 있는 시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언제든지 뭐 이런 시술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또 관심이 있으신 경우에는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반드시 상세하게 설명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또 마무리 짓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